최태원 회장과 노소영 관장의 이혼 소송, 왜 이렇게 복잡한가? 이혼 소송. 단순히 부부 간의 갈등을 법정으로 끌어온 사건이라 생각할 수 있을까요? 하지만 최태원 에스케이그룹 회장과 노소영 아트센터 나비 관장의 이혼 소송은 단순한 개인적 갈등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 사건은 한국 사회 전반을 뒤흔들며 기업 경영권, 재산 분할, 그리고 사회적 이슈로까지 확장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이혼 소송이 이렇게 복잡하게 얽혀있는 걸까요? 이 글에서는 이 사건의 숨겨진 이유와 그 뒤에 감춰진 이야기를 탐구합니다. 최태원 회장과 노소영 관장의 결혼은 천구백구십팔 년 한국 경제와 문화계의 대표적 인물들의 결합으로 시작되었습니다. 그러나 겉보기에는 완벽해 보이던 그들의 결혼 생활에도 균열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최 회장의 공개적인 외도 선언과 이혼을 노 관장의 강경 대응은 두 사람의 관계가 단순한 개인적 차원의 문제가 아님을 암시합니다. 사람들은 묻습니다. 어떻게 사랑했던 두 사람이 이렇게 멀어질 수 있었을까? 이 질문의 답은 단순하지 않습니다. 이혼 소송으로 표면화된 두 사람의 갈등은 오랜 세월 동안 쌓여온 서로 다른 가치관, 감정적 거리, 그리고 외부 요인의 복합적 결과일 가능성이 큽니다. 이 사건이 유독 주목받는 핵심적인 이유는 에스케이그룹 경영권과의 밀접한 연관성 때문입니다. 단순한 부부의 갈등이 아니라 이혼 소송이라는 틀 속에서 에스케이그룹이라는 거대한 기업의 지배구조와 미래 방향성까지 위협받는 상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가정사로 보기에는 너무나 복잡하고 중대한 문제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최태원 회장은 에스케이그룹의 중심에 서 있는 인물입니다. 그의 주식 보유량은 단순한 재산의 가치 이상으로 그룹을 움직이는 실질적 권력의 기반입니다. 이 지분은 단순한 숫자 이상의 의미를 지니며 에스케이그룹의 전략적 방향과 경영권 유지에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그러나 이혼 소송이 시작되면서 그 권력의 기반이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노소영 관장은 이혼 소송을 통해 최 회장의 에스케이그룹 지분의 실제 가치를 문제 삼으며 단순한 재산 분할 이상의 논쟁을 촉발했습니다. 노 관장의 주장은 단호했습니다. 그녀는 에스케이그룹의 주식 가치가 제대로 산정되지 않았다고 주장하며 법정에서 이를 명확히 규명해야 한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이 문제가 단순한 재산 분할의 차원을 넘어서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이 주장이 에스케이그룹의 경영권 안정성과 투명성이 직결되기 때문입니다.
그녀의 이 같은 요구는 최 회장의 개인적 권력을 넘어 에스케이그룹이라는 거대 조직의 운영 방식과 투명성에 의문을 제기하는 수준으로 확대되었습니다. 또한 이혼 소송을 통해 제기된 주식 가치 산정의 문제는 에스케이그룹 내부에서도 민감한 문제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주식 가치는 기업 경영에 있어 신뢰의 척도입니다. 만약 주식 가치 산정이 잘못되었다는 주장이 법적으로 인정된다면 이는 에스케이그룹의 지배 구조 자체를 흔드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최태원 개인의 문제를 넘어 에스케이그룹 주주들과 투자자들에게도 엄청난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사안입니다. 경영권 문제와 얽힌 또 다른 측면은 바로 에스케이그룹의 미래와 관련되어 있습니다. 이 사건이 대법원에서 어떤 판결로 이어지느냐에 따라 에스케이그룹의 경영권 구도는 근본적으로 변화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최 회장의 경영권이 흔들릴 경우 이는 그룹 내부의 권력 이동을 촉진하고 경쟁 구도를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특히 한국 재벌 구조에서는 경영권의 안정성이 곧 기업의 성장과 지속 가능성을 좌우하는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에 이번 사건은 에스케이그룹의 미래를 좌우할 변곡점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큽니다. 결론적으로 이혼 소송의 법적 논란은 재산 분할이라는 겉모습을 넘어 에스케이그룹이라는 거대한 기업의 내부 권력과 신뢰 구조를 시험하고 있습니다. 이 사건의 중심에는 단순한 개인적 갈등이 아니라 한 기업의 정체성과 미래, 그리고 한국 경제에 미치는 파급 효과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노소영 관장의 주장이 법원에서 어느 정도까지 인정받을 것인가에 따라 에스케이그룹의 경영권은 물론 한국 사회에서 재벌의 역할과 책임에 대한 논의도 새로운 국면을 맞이할 것입니다. 결국 이 사건은 단순히 두 사람의 이혼 문제가 아니라 거대한 경제적, 사회적 퍼즐을 풀어나가는 과정입니다. 이는 단순히 재산 분할의 문제가 아닙니다. 노 관장의 주장은 최 회장의 에스케이그룹 지분의 정확한 가치 산정을 요구하며 이는 에스케이그룹의 투명성과 기업 윤리 문제로 이어집니다. 기업의 경영 구조가 이혼 소송과 맞물리며 사건은 더욱 복잡해졌습니다. 경영권과 개인적인 문제는 과연 어디까지 분리될 수 있을까요? 이혼 소송에서 감정은 항상 중요한 요소입니다. 최태원 회장과 노소영 관장의 소송은 법적인 논쟁뿐 아니라 개인적 감정이 격렬히 충돌하는 장이기도 합니다. 법정에서의 발언, 자료 제출, 대립적인 증언들이 서로를 공격하고 방어하는 과정에서 사건은 더욱 혼란스러워집니다. 대법원 심리 과정은 마치 퍼즐 조각을 맞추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 퍼즐 속에는 양측의 상처와 분노가 숨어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사건의 결과를 넘어서 한국 사회의 결혼, 가족, 그리고 이혼에 대한 깊은 논쟁을 던져줍니다. 최태원 회장과 노소영 관장의 이혼 소송은 단순한 부부의 문제를 넘어서 사회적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한국 사회는 여전히 전통적인 결혼관념과 현대적 개인주의 사이에서 갈등하고 있으며 이 사건은 그 경계를 시험하는 시금석이 되고 있습니다. 또한 기업 총수 가문의 분쟁은 많은 이들에게 흥미로운 주제입니다. 재벌 가문에서의 이혼은 단순한 개인적 문제로 치부될 수 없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최 회장과 노 관장의 사건은 현대 한국 사회의 가족과 기업 문화를 동시에 비추는 거울과도 같습니다. 최태원 회장과 노소영 관장의 이혼 소송은 단순히 누가 무엇을 더 가질 것인가에 대한 문제가 아닙니다. 이 사건은 개인적 사랑의 붕괴에서 출발해 기업 경영권의 쟁점, 법적 논란, 그리고 사회적 함의로 끝없이 확장되고 있습니다. 사랑과 갈등, 권력과 책임, 그리고 개인과 사회의 복잡한 교차점에서 이 사건은 한국 사회에 많은 질문을 남깁니다. 그 결말이 어떻게 될지는 아직 아무도 알 수 없지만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개인적 비극을 넘어 사회 전반에 걸쳐 깊은 반향을 일으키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최태원 노소영 이혼 소송, 언론의 반응과 예상치 못한 시선들. 최태원 에스케이그룹 회장과 노소영 아트센터 나비 관장의 이혼 소송은 단순한 개인의 문제가 아닌 사회적 파장을 일으킨 사건으로 언론 역시 뜨겁게 반응하고 있습니다. 기업 경영권과 얽힌 이혼 소송이라는 특수성 때문에 예상치 못한 관점들이 쏟아져 나오며 대중의 관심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언론이 이 사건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언론의 가장 두드러진 반응 중 하나는 이번 이혼 소송이 단순한 사적 갈등이 아니라 공적 이슈로 확대되었다는 점입니다. 특히 경제지와 비즈니스 전문 매체들은 에스케이그룹의 경영권과 지배구조에 미칠 영향을 중점적으로 다루고 있습니다. 한 경제지는 이번 사건을 두고 다음과 같이 논평했습니다. 이번 이혼 소송은 단순히 개인적 문제로 끝나지 않을 것이다. 에스케이그룹의 경영권 분쟁과 연결되면서 재벌의 경영권 유지 방식을 재검토할 필요성이 제기되고 있다. 또 다른 매체는 이 사건이 에스케이그룹의 이미지에 장기적으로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경영권 안정성을 중요시하는 투자자들 사이에서 이번 사건은 에스케이그룹의 신뢰를 흔들고 있다는 우려를 낳고 있습니다. 주요 대중매체들은 이 사건을 현대판 재벌 드라마로 묘사하며 감정적으로 복잡한 인간관계와 재벌가의 숨겨진 현실을 부각하고 있습니다. 한 언론은 이번 사건은 재벌 가문의 화려한 외면 뒤에 감춰진 갈등을 보여주는 사례라고 전하며 대중이 느끼는 흥미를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특히 최태원 회장이 공개적으로 외도를 인정했던 과거 발언과 이에 따른 노소영 관장의 강경한 태도는 언론의 집중 조명을 받았습니다. 사랑의 결말이 이렇게까지 파괴적일 수 있다는 사실은 누구에게나 충격적이다. 하지만 이 사건이 단순한 결혼 문제를 넘어서 한국 재벌 가문에서 개인과 집단 간의 균열을 드러낸다는 점에서 더욱 주목받고 있다. 대중문화와 사회 문제를 연결하는 방식으로 이 사건을 분석한 기사들은 재벌 가문이 겪는 갈등의 이면을 생생히 묘사하며 독자들의 공감을 이끌어내고 있습니다. 법률 전문 매체들은 이번 소송의 법적 쟁점에 초점을 맞추며 재산 분할과 주식 가치 산정이라는 구체적인 문제를 집중 조명하고 있습니다. 특히 에스케이그룹의 주식 가치 산정과 관련된 부분은 언론과 전문가들 사이에서 큰 논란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이번 사건은 단순히 두 사람의 재산 분할 문제가 아니다. 이혼 소송이 대법원까지 올라간 것은 재산 분할 과정에서 주식 가치 산정이라는 복잡한 법적 문제가 얽혀있기 때문이다. 이는 에스케이그룹의 지배구조와 투명성 문제로도 이어질 수 있다. 대법원 판결이 에스케이그룹의 경영권과 재산 분할의 기준에 대한 새로운 선례를 만들 가능성도 언급되고 있으며 법적 결과가 미칠 영향에 대한 관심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여성지와 사회 이슈를 다루는 매체들은 이 사건이 한국 사회에서의 결혼, 이혼, 그리고 가족에 대한 관념을 재검토하는 계기가 될 수 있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한 여성지는 다음과 같이 보도했습니다. 노소영 관장의 행동은 전통적인 여성의 역할에 대한 반기를 들었다고 볼 수 있다. 그녀의 이혼 소송은 단순히 개인적인 투쟁이 아니라 여성으로서 자신의 권리를 주장하고 불평등한 결혼 생활에서 벗어나려는 하나의 선언이다. 이 사건은 또한 재벌 가문의 결혼이 단순히 사랑의 결합이 아니라 권력과 자산의 결합이라는 점을 재확인시켜주는 사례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결혼이란 무엇인가? 라는 질문이 이번 사건을 통해 한국 사회에서 다시 떠오르고 있는 것입니다. 흥미롭게도 일부 언론은 이번 사건을 두고 양측 모두에게 비판적인 시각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한 칼럼니스트는 이렇게 썼습니다. 두 사람의 이혼 소송은 단순한 피해자와 가해자의 구도로 설명될 수 없다. 두 사람 모두가 오랜 시간 동안 자신의 이익을 위해 상대를 이용해온 것은 아닌가? 이러한 시각은 사건의 본질을 좀 더 냉철하게 바라보려는 시도로 보이며 재벌 가문의 개인적 갈등이 사회 전체에 불필요한 혼란을 초래하고 있다는 의견과도 연결됩니다. 최태원 회장과 노소영 관장의 이혼 소송은 단순히 개인적인 문제를 넘어 한국 사회와 경제, 법률, 그리고 문화적 논쟁까지 불러일으켰습니다. 언론의 다양한 반응과 예상치 못한 시각들은 이 사건의 복잡성을 보여주는 동시에 대중에게 깊은 관심과 흥미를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전개 과정에서 언론이 이 사건을 어떻게 다루며 또 어떤 새로운 논쟁을 만들어낼지 주목됩니다.